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네, 덕분입니다.
<laughs> 우리가 예, 경전을 이렇게 보통 이제 공부할 때 어, 경전이라면 좀 신성한 이런 것으로 생각해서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않나.
네, 그렇죠. 대부분.
또 뭐 함부로 막 만지거나 또 내 마음대로 막 해석하고 이러면 안 되지 않나 이런 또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경전이란 말부터 공부하면 경전은 믿고 실천해봐도 된다 이런 뜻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인다.
아,
어, 일단은 그거는 틀리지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경전이라 그러지 일반 책하고 구분해놨겠지. 어, 그래서 성인들의 지혜로운 말씀 이런 걸 주로 경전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경전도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알고 해야 된다.
음,
경전이나 무조건 다 믿어도 된다 이런 뜻은 아니다. 왜? 두 가지 측면을 해석해요. 지금 제가 쉽게 보여주면 이렇게 지금 뭐가 보여요? 이러면 검은 글자가 보여요. 이래.
네,
그럼 검은 글자의 관점에서 쭉 이야기하는 것을 중생의 관점, 깨닫지 못한 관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분별한 마음으로, 이걸 분별심이라 그래. 분별한 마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고 이야기할 때 요게 있고, 그다음에 요, 요 검은 걸 말고 이 바탕 하얀 종이, 하얀 바탕 그 관점에서 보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네,
그럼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미리 알고 봐야지, 아 이건 하얀 바탕의 관점에서 했네. 하얀 바탕 관점에서 하면 이런 좀 뭐냐, 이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도 없다, 너도 없다, 우주도 없다, 생도 없고 사도 없고 생사도 없다, 윤회도 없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지. 이 관점을. 그럼 깜짝 놀래. 일반 사람들은 무슨 소리야, 죽 늙고 죽는데 뭐 죽음이 없다 그래 막 이렇게 되면 앞뒤 이해가 안 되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는 뭐냐, 관점이 분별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본 이야기. 늙었다도 분별이잖아요.
그렇죠.
죽었다도 분별이에요. 그래 분별을 안 하면 그런 게 없다 이 소리야. 근데 이거는 이제 검은 거를 관점에서 하면 분별이 있으니까 늙음도 있고 죽음도 있네. 시간도 있고 공간도 있네. 이건 다 분별. 그래서 두 가지 측면으로 경전이 이야기가 되어 있다는 걸 미리 전제해서 알아야지. 아, 요거는 이해가 되는데 왜 보통 분별로 이야기하면 이건 컵이다 이러면 이해가 되잖아. 근데 컵은 컵이 아니라 이름이 컵이다 이러면 아니 뭔 말이야, 뭐 맞다는 거면 안 맞단 말이야. <laughs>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지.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제 이걸 정확히 아는 분을 눈 밝은 선지식이라 그러죠. 그런 분을 만나서 공부해라 하는 게, 그런 분은 이 속에 있는 숨은 뜻을 안다고. 그래 이런 이야기 해주냐. 자, 컵을 한번 볼까요? 컵은 뭐 흙을 가지고 물을 여가 반죽한, 그리고 불에다가 구워서, 그리고 또 말리고 있고 바람 불어서 이렇게 하니까 그럼 불도 기운이 들어갔네, 물 기운도 들어갔네, 흙 기운도 들어갔네, 바람 기운도 들어갔네. 그래서 어, 지수, 화풍 네 가지 기운이 들어있은 인연 덩어리네. 이렇게. 그럼 나무도 한번 보자. 나무도 그러면 결국 그것도 흙의 기운이 있고, 어, 물 기운도 있고, 불 기운도 있고, 바람.
그쵸.
그러니까 이 세상 어떤 것도 네 가지 기운이 다 들어있는 인연 덩어리라는 거지. 정확하게 분석해 보면. 그럼 그 안에 더 들어가 보면 이제 텅 빈 에너지로 돼 있다. 그걸 공이라 그래요. 그래서 네 가지에다 지수, 화풍에다 공까지 이야기해요.
음.
그죠? 그 공을 들여다보면 요즘은 에너지다. 이런 이야기도 해주죠.
그럼 공이 인연보다 한 단계 위라고 보면 되는 거겠네요.
음. 그게 분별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들어가서 보는 거니까.
음.
분별했을 때는 어, 불 기운도 있네, 물 기운도 있네, 흙 기운도 있네, 바람 기운도 있네. 그러니까 뭐 분별을 안 한 상태 가면 일체가 텅 빈네 이렇게 한다고.
음.
그러니까 텅 빈데 요즘 과학자들이 진짜 텅 빈다고 계속 보니까 어, 파동이 막 이렇게.
그쵸.
그래서 어? 에너지로 돼 있네, 움직이는 게 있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 거기까지 이제. 그럼 그게 뭐야 하고 보니 빛이네, 막 이런. 어, 빛으로 돼 있고 에너지로 돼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모든 경전을 공부할 때는 두 가지 측면, 분별하지 않은 무분별 상태에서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나도 없고 너도 없고 생사도 없고 윤회도 없고 이런 말을 하는 관점의 이야기가 하나 있고, 또 그 다음에 분별을 통해서 하면 시간도 있고 공간도 있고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좋고 나쁨도 있고 늙고 병들고 죽는 생사도 있고 윤회도 있고 이런 이야기. 두 가지가 나란히 이야기를 하고 계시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내가 분명히 알고 그 경전을 봐야지. 아, 요 관점에서 이야기하셨구나. 분별 안 한 관점에서 이야기했구나. 분별하는 관점에서 이야기했구나. 이러면 이제 경전이 다 끼어져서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금강경 같은 경우도 이야기하지만 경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부처님은 무슨 말씀을 해주려고 이 이야기를 하실까? 그걸 잡아내야 되겠다.
음.
우리가 지금 저하고 대화를 할 때 내가 이분한테 뭘 전해줄까 하는 핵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금강경 같으면 많은 분들이 깨달으려고 뭐 한단 말이지. 사람들이 뭐 깨달아 한 사람 많잖아요. 그러면 부처님한테 어떻게 하면 깨달을 수 있습니까? 뭐 이런 질문할 때 부처님은 전혀 다른 질문을 반대로 던져요. 깨달아서 뭐 할 건데?
이거부터 분명히 하고 깨닫는 거를 하자.
음.
그러면 이제 부처님 같으면 이렇게 뭐, 아, 지금 세상은 돈이 필요해요. 막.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하면 잘 벌 수 있을게요. 막 이렇게 물어보면 부처님 돈을 벌어서 뭐 할 건데부터 우리 분명히 하고 그쪽으로 가면 어떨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게 많은 분들이 금강경의 핵심을 놓친다면 깨달아서 뭐 할 건데를 정확하게 잡고 그 다음 가야 되는데 요걸 잡는 걸 안 하고 자꾸 여기 깨달으려면 마음을 어떻게 할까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하고 질문을 하니까 일상에서도 똑같다는 거지. 일상에서 내가 장가를 가야지. 장가를 가서 뭐 할 건데? 이게 분명히 해야지. 장가를 가서도 그 자기가 뭐 목표나 목적에 부합되게 삶, 삶을 잘 살 거 아니에요. 그냥 막 장가를 갔는데 이게 분명 안 하다 보니까 에이 수틀리면 뭐 안 살아야지 뭐 이런 말도 하고 행동도 나온다는 거지. 그리고 금강경도 네가 깨닫고 싶다면 깨달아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가. 쉽게 말하면 어디에 쓰려고 깨달으려 하느냐. 이거부터 해라 하는 게 금강경의 핵심 골수예요. 그럼 그 안에 들어가면 네가 분별할 때 세상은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중생도 있고 뭐 생명도 있고 생물체 뭐, 뭐 수명도 있고 이런 이야기야. 막 아상인상 중생 수자지는 다 분별할 때 이야기지. 네가 분별 안 해봐라. 그 뭐 나가 있어 너가 있어 아상도 없어. 중생상 수자상 뭐 일체가 인상 이런 것도 없다. 뭐 어? 사람이니 사람이 아니니 뭐, 뭐 생명의 물이니 아니니 뭐 이런 그 자체가 없다. 그런 이야기를 쭉 해주는데 핵심은 깨달아서 뭐 할 거냐. 저는 일체 중생을 남김없이 완전히 요즘 말로 영원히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깨달라 합니다.
음.
어. 와, 그럼 됐다. 그럼 일체 중생을 영원히 행복하게 해주는 그 마음으로 네가 마음을 내봐라. 내보면 마음을 어떻게 머물까요? 머물까 질문이 아니야. 일체 중생 행복하게 해주는데 마음을 머물면 되잖아.
그쵸.
예. 그럼 마음을 어떻게 조복받을까요? 조복받을 게 없어. 다 네 행복하게 해주는데 네 열받을 일이 뭐 있어?
그쵸.
그 뒤에 그 질문 같지 않는 질문으로 바뀐단 말이야. 앞에 게 분명해지면. 이게 금강경의 골수란 말이야. 근데 사람이 이게 골수를 안 하고 자꾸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야기하면서 범소유상, 개시허망 막 이런 데만 자꾸 신경을 쓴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다 분별 안 하면 허망한 거잖아. 분별할 때 컵이 있는 거지. 분별하면 컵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경전 공부할 때 이 경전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해 주려고 하는가 하는 핵심을 딱 알아버려야지 경을 통째로 끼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법화경도 이렇게 이야기해 줬거든. 법화경도 그 큰 스님들 강의하는 거 보면 법화경 이십팔 품의 전반부는 방편품이 이제 핵심이고 후반부는 여래수량품이 핵심이다. 이렇게 이제 했어.
네.
그럼 이 두 개 합쳐서 더 핵심은 여래수량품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거든. 근데 제가 이제 강의를 하면서 법화경의 골수는 안락행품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 뭐 전혀 다른 이야기지. 예. 법화경은 여래의 수명이 무량하다고 이게 최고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틀린 게 아니고 맞단 말이야.
네.
그럼 여래의 수명이 무량하다 이러면 안 죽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쵸.
예. 그러면 내가 안 죽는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 부처님만 안 죽는 거지. 대단한 부처님만 안 죽는 거지.
음.
그 여래만 안 죽는 거지. 이렇게 지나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그걸 끌고서 그럼 지나가면 내 이야기 아니잖아. 내한테 무슨 덕이 돼? 도움이 안 되는 경지에 돼보잖아.
그쵸, 그쵸.
예. 이 경전을 보는 건 내한테 도움이 되라는 거거든. 그래서 법화경을 끌고 들어서 내, 내 수명이 무량하다고? 안 죽는다고?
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음.
가르침을 하는 분이 저 부처님 이야기를 하지 말고 부처님이 말씀해놨잖아. 우리가 수명이 무량하다니까? 안 죽는다니까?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안 죽을까? 이게 되잖아. 그러면 부처님이 안 죽는다 이야기하려고 앞에 뭐라 했냐면 네가 안락행을 하면, 안락행은 편안한 마음 상태에 있으면 네가 안 죽는가를 알게 된다는 게 이 앞에 대목이 있어요.
네.
안락행품이라고.
아.
그럼 이게 골수라. 이거는 뭐 방법이고 오늘 답이야. 어?
네네.
안 죽네? 이건 답이랄까. 그 답을 이야기한다는 거지. 방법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제가 경전 보는 게 달라.
음.
그래서 저는 늘 방법을 이야기해요. 안락행품에 네가 생각을 내려놓고 마음을 내려놓고 네 몸뚱이 다 내려놔라 이렇게 하거든. 내려놔면 뭐야? 이 세상에 없어지 버려. 근데 없어지도 없어졌다까지 아는 놈이 딱 하나 있어. 뭔가 딱 뭔가의 존재가 딱 느껴져. 느낌으로 알아. 다 사라졌는데도 다 사라졌다는 걸 알고 있는 뭔가가 딱 있어. 마지막까지 남는 하나가 딱 있는데 그게 요즘 말하면 빛이라는 거지. 빛. 그래서 내가 안 죽구나를 확실히 알거든. 이 우주가 다 사라졌는데 여전히 하나 딱 있거든. 사라졌다고 알고 있는 놈. 그럼 이놈은 안 죽어. 그럼 어? 내가 안 죽네. 그럼 안 죽는단 말이 딱 맞네. 이렇게 하는 거거든. 경전은 늘 방법을 통해서 니도 내 자리에 가봐라 이거예요. 내가 확인한 자리에.
네네네.
이렇게 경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되지. 경전 그 한자 하나하나 해석하고 몇십 년 해도 헛방이야.
음.
음, 왜냐 골수를 몰라. 이 골수를 꿰뚫은 분을 먼저 만나서 강의를 들어야지. 그럼 골수를 꿰뚫은 분은 어떻게 하냐? 너도 이렇게 해보면 요런 답이 나온다. 그 답 맞춰봐. 딱 맞잖아. 이렇게. 그럼 반야심경을 해볼게요. 반야심경도 이제 큰 스님들이 강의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오온이 개공하다 이런다. 오온이 오온이 색수상 행식할 때 어, 그렇게 오온이 공하다.
네.
왜? 분별 안 해봐라. 공해. 텅 비있다고 분별 안 하면 예, 분별 안 해버리니까.
그쵸, 그쵸, 그쵸. 스님 말씀처럼 그게 맞는 거죠.
그런데 이걸 언제 내가 확인할 수 있냐면 관자재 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그렇다는 거야. 앞에 게 이게 이제 이게 방법이거든. 그럼 반야심경 핵심 뭐냐? 요 방법이 핵심이에요. 요 갖고 해봐라. 근데 그 대신 맞춰본 답안지가 있어. 오온이 공하다는 답안지. 요렇게 강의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러니까 맨날 경전을 공부할 때 좋은 말씀이라는 걸 이야기할 뿐이지 내하고는 거리가 멀어. 니도 이렇게 해봐라. 그럼 이 답이 니한테 딱 맞다는 게 확인할 때 요거 답안지하고 딱 맞춰보면 된다. 이렇게 해줘야 돼. 그러면 경이 살아있게 돼. 내한테 당장 쓰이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경을 공부할 때도 제일 중요한 것은 그렇게 방법을 그 경에서 말씀해놨으니 방법을 딱 캐치해서 따라 해봐가지고 답을 맞춰본다. 이렇게 경을 보는 눈이 열려야 돼. 음. 그러면 이제 경이 내 것이 돼서 평소에 경을 굴리게 된다. 경을 사용하게 돼. 그리고 그걸 전해줄 수가 있어. 음. 이게 지금 불교티비에서 제가 강의하면서 일반 이제 그동안 한자 공부 어려워서 못했던 분들이 제 강의 듣고 그냥 깊은 뜻을 다 꿰뚫어 본 거죠. 그래서 제 강의 법학에 이제 집에 가서 들어보시면 돼요. 차에 가다 들어보시고.
네.
그래서 펑펑 울었다. 뭐 삼 일 울었다는 사람, 세 시간 울었다는 사람, 뭐 너무 자기한테 깨달음이 다가왔어. 그래서 이와 같이 경 보는 것도 경 보는 눈이 열린 분한테 좀 이렇게 물어가지고 좀 요령을 배워서 하면 시간 단축이 되지.
그쵸, 그쵸.
안 그러면 한자 공부하다가 세월 다 보내. 음, 그렇죠. 들어보니까 이해가 되죠.
네. 어, 이해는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덕분입니다.
네, 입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